예. 오늘은 대구 수목원 방문기 3월 22일 월요일 오전 10시 도착해서 지금 수목원 촬영에 들어갔습니다. 이쪽은 동쪽 데크 쪽으로 지금 내려오고 있는 길인데, 이 서쪽에는 보니까 흙길이 많이 있는데 거기는 사람들이 맨발로 운동을 많이 하고 있는데 너무 사람들이 많아서 찍을 수가 없었고, 그래서 동쪽 나무 데크 있는 쪽에 촬영을 하였습니다. 촬영 시간은 한 17분 정도 되는데, 이 개인 사생활 보호를 위해 사람들이 많은 지역은 찍을 수 없고, 사람들이 보이는 데서는 촬영을 사람 없는 데로 돌리고 하니까 화면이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이 나무 데크 쪽이고, 수목원은 이 만들어진 지가 이게 십몇 년이 지났는데, 여기가 쓰레기 매립을 한 다음에
그래. 저쪽도 채워야지.
이렇게 수목원으로 개발되었고, 대구 시민들의 휴식처로서 상당한 인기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가 대구시 달서구 대곡동 일원입니다. 이야. 수목원 자체는 이리 보면 휴식하기는 엄청나게 좋고, 나무들이 십몇 년이 되고 좀 원래 심을 때 좀 큰 걸 심었지만은 숲이 여름 되고 하면 울창해져서 사람들이 소풍 오다시피 가족 단위나 개, 친인척, 개개인 이래 방문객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기는 벚꽃이 지금 활짝 핀 상태입니다. 벚꽃 개화가 되어가 좀 이래 되는데, 이 벚꽃 축제하는 진해나 여러 군데에서도 축제를 하지 못하고 있는데, 코로나19가 빨리 물러가기를 바라고, 이 주민들도 동네 주변에 이런 공원이나 산책할 수 있는 곳에 나와서 운동도 좀 하고 맑은 공기도 좀 마시고, 필히 마스크는 지참해야 되겠죠. 하시면은 코로나19로부터 빨리 해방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찍어봅니다. 수목원 안에는 열대 식물원 온실하고 온실도 4개인가 많이 있어야 있고, 이 시설 자체들이 지금 보면 잘 해나왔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서 관광차로도 많이 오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 뭐 휴식 공간으로서는 하여튼 찾아오기 쉽고 교통편 좋고, 그러니까 여기 나와서 휴식을 하고 운동을 하고 이렇게 한 데는 1등 장소로 추천드립니다. 많은 시민이나 국민들께서 여기에 방문하셔서 운동도 하시고 <coughs> 건강도 지키시길 바라며 이 수목원에 대한 소개를 합니다. 이렇게 꽃들이 개화를 지금 엄청나게 해가 있는데, 이거는 산수유인가 뭐 그것더라고. 산수유나무가 지금 개화했는 것 같습니다. 꽃들은 대부분이 함에 개화를 많이 했고 하고 있고 지는 것도 있고 뭐 이렇더라고요. 날씨가 오늘도 보니까 20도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이 평일이라서 그런가 몰라도 오늘은 연세 드신 분들이 운동을 많이 하고 계시고, 아무래도 젊은 분들은 직장을 가니까 예, 뭐 오늘 휴식인 사람 외에는 잘 없고 대부분이 연세 드신 분들이 많습니다. 여기도 비닐하우스가 보이는 곳은 다 온실입니다. 온실. 이런 건 꽃들이 하면 막 지고 있는 거고, 매실 같은데 꽃들이 막 지고 있습니다. 여기도 온실이 보이고, 또 나무데크 갓길입니다. 동쪽 갓길. 수봉은 이 사람들이 거의 살짝 오르막이고 내리막이고 그래서 이 다리가 불편하거나 관절이 약하신 분들이 운동하기는 거의 평지 수준이니까 엄청 좋은 그런 곳으로 추천이 됩니다. 밖에 나와서 따분하지 않는 활력을 받는 운동, 산책, 수목원, 꽃들과 함께 재미있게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는 곳입니다.
주말에는 관광객들도 많고 타지에서 관광차들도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수목원에 구경할 수 있는 건 지금 아직은 뭐 유료화 한다는 소리도 있지만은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방문해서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먹을거리는 수목원 앞으로 나가면 식당들이 쫙 있고 동네 인근에 있기 때문에 여기는 뭐 동네와 연결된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식당들도 많고 이렇기 때문에 뭐 꼭 도시락을 싸와야 되지는 않고 싸서 벤치에 앉아서 먹는 것도 좋겠지만은 여기서 해 먹고 이런 거는 안 되고 조리하고 이런 거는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필히 그걸 지참하시고 그걸 진짜 인지하시고 여기 와서 뭐 라면을 끓여 먹는다든가 뭘 대해서 뭘 해 먹는다 하는 건 안 됩니다. 시켜 먹거나 도시락을 싸와서 음식을 섭취할 수는 있는 곳입니다. 여기 보면 돌로 문을 요래 해놨는데 이 뭐 온도 뭐 기후 이런 걸 뭘 하는 그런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쭉 내려가면 죽림원 그 대나무 단지가 또 요래 연결되어 있습니다. 대나무 단지 왠지 안에 들어가면 역시 시원하고 좋습니다. 여기 또 난초처럼 되어 있는 거. 푸르푸르한 색상이 원래 다 올라가 이렇게 지금. 이 계절이 봄, 가을은 짧고, 좀 길고, 여름, 겨울은 되게 짧은 것 같아요. 금방 덥다가 금방 춥다가 계절을 이 식물들도 적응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 사람들도 보면 계절이 너무 빨리 막 급변하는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목련꽃도 활짝 피는데 어떤 데는 하면 다 며칠 전에 바람 불고 다 떨어졌고, 얘는 난초 종류가 되게 많이 심어놨습니다. 이거 보면 좀 더 가면은 이제 꽃들이 되게 화려하게 피가 있는데 난초 단지 같아요, 여기는.
쭉 난초단지가 연결되어 있고, 또 내려가면은 목련꽃이랑 이렇게 보이고 있죠. 중간중간에 나무 데크를 많이 만들어 놓고 휴식을 할 수 있는 공간들이 되게 많습니다. 목련꽃들이 저 멀리서 이건 벚꽃이다. 여기 수목원 입구 쪽에 내려와 있는 광장, 수목원 광장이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는 광장 쪽에 내려와서 찍고 있는 상태인데, 청보리밭입니다. 이거는 밀보리, 밀밭, 밀보리 뭐 그런 종류들을 이렇게 심어놓고, 이쪽에 화분에는 뭐 데이지, 뭐 펜지 하는 그런 꽃들이 또 있고, 이건 펜지 꽃이고, 펜지네. 청보리밭, 저 입구에는 커피숍 매점 면허 되어 있는 곳이고, 청보리밭을 따라 쭉 내려가면은 뭐 오늘 또 뭔 공사를 하고 있네요. 곧 잔디 광장이 나오는데, 저는 이 수목원 중에 제일 좋아하는 곳이 저 개인적으로는 잔디 광장. 왠지 탁 트여 있는 넓은 공간이 가슴을 탁 틔어주는 느낌. 그래서 저는 항상 들릴 때마다 잔디 광장을 한번 보고 가면 튤립들이 한 꽃을 활짝 피는 데도 있고 필락하는 데도 있고 그렇습니다. 뭐 튤립 꽃이 활짝 피고 있습니다. 가까이 제가 한번 촬영도 해봤는데 엄청나게 지금 피가 이쁘게 자태를 내고 있습니다. 나 이런 튤립이야 이런 식입니다. 이쁘죠? 여기가 바로 잔디광장. 탁 트인 기 널찍하게 가슴이 탁 트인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 잔디광장.
튤립 동산처럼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또 벚꽃들이 개화되어 있는 단계에 있고, 같은 수목원 아니라도 벚꽃들이 조금 조금의 차이는 있으면 어디는 다 피고 어떤 데는 아니야 필라고 생각도 안 하고 있고, 어떤 데는 피고 있고, 이 좁은 공간 안에서도 이렇게 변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햇빛을 좀 더 보고 덜 보고 이런 차이가 있겠죠. 이는 이제 주차장 쪽으로 나가는 길입니다. 있는 보면 주차 공간도 되게 넓고, 그래도 뭐 주말에는 그 주차 공간이 모자라서 바깥에도 많이 되니까, 요는 까치집이랑 벌리 저기 집을 지났는 겁니다. 저기 엄청 크게 지났는데 벌 저것도 채취를 안 하고 그냥 나누니까 저렇게 다 돼가지고 있습니다. 따가지를 안 하고 못 따도록 하니까 저런 거는요. 수목원 내에서는 무엇이든지 관광만 할 수 있지 채취하고 뭐 할 수는 없으니까 또 안 해야 되고, 튤립들을 많이 심어놨습니다. 튤립이 쭉 올라와가 꽃이 다 피었을 때, 개화됐을 때는 여기 또 관광객들이 많겠죠. 이런 조그만한 연못들도 많고, 이런 거는 물이 말랐다 하는 데고, 물이 항상 있는 데는 고기들도 많이 살고 있더라고요. 수목원 내에 침엽순환, 목련꽃이 지금은 뭐 제일 많이 피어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주차장으로 나가는 길입니다. 여기서 주차장을 이제 찍고 차들이 보이는데, 주차장이 여기가 있는데 여기만 해도 엄청 넓은데, 여기 축구장도 결국은 주차장으로 이 개방을 하니까 이 많은 주차들도 지금 평일인데 이만큼 와 있는데, 야외 주차장이 훨씬 더 큰 게 또 있습니다. 여기야.
주차 대수는 어마어마하지 싶은데 그래도 뭐 주말에는 그것도 꽉 차니까. 여기는 분수대라 하나가 하나야 물내라고 들어 이래 만들어 놨는가. 거기 우측편에 뺑 돌아가면 길이 있습니다. 시원하게 쌀이 꽂힌 거예요. 분수대라 물내라고. 시원하게 시원하게 수목원 안내도도 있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방문할 때 안내도를 한번 읽어보고 하시는 게 제일 낫습니다. 오늘은 수목원 방문기입니다. 이상입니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코로나로부터 해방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합시다.